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사 단원의 이 시간 오백칠십오 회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 주제는 하나님께 맡겨라 하는 주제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 절 다시 한번 읽어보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인과 에, 비방이니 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본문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잘못된 점을 지적을 하시죠. 그리고 오히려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가르쳐 줍니다. 아무래도 그들이 들을 때는 좀 기분이 나쁘겠죠. 예, 그들이 지적을 하면은 그래도 사회의 지도층인데 예수님이 아유 그러시냐고 미안하다고 제자들이 손 씻지 않고 먹는 이것 때문에 지적을 했으니까 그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외식하고 형식적인 자들아 그러면서 오히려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니까 이 사람들이 듣고 되게 기분 나빴겠죠. 그랬더니 이걸 보는 제 제자들이 또 좀 불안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그래도 권력자들이기 때문에 또 그들에 대해서 아, 이게 베드로가 좀 불안한, 제자들이 불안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님, 아, 예수님 그렇게 막 심하게 말씀하시니까 저 사람들이 지금 마음에 이거 걸려가지고 시험에 들지 않을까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올무에 걸어가지고 위험에 빠지지 않을까요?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때 이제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주님은 그들, 그 문제는 내, 우리가 고민할 게 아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알아서 하실 것이다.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면 심는 거고 심겨지는 거고 뽑히면 뽑으면 뽑으시는 것이다. 뽑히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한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참 큰 깨달음을 하나 얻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할 일은 내가 하고 하나님의 하실 일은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네. 내가 예를 들어서 설교를 하는 부분을 가지고 설교를 할 때 사람 하나하나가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을지 안 받을지 이러면은 무슨 설교를 하겠어요, 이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올바르게 딱 전달하고 나머지 뭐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느냐 못 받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그들에게 하시는 일이다. 그래야 자유롭게 설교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참 중요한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걸 보면서 또 하나 느끼는 게 뭐냐면은 일 처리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거든요. 근데 어, 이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결정을 하고 행동하는가는 우리가 염려할 게 아니라 사실 하나님이 하시는 영역이잖아요. 만일 이것까지 염려를 한다면 예수님이 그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비유만 맞춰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들에게 담대하게 하실 말씀을 막 다 했습니다. 그들이 시험 들거나 말거나 뭐 열받거나 말거나 어? 나중에 가서 어떻게 하거나 이건 하나님께 맡긴다. 하나님이 이거는 어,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이런 내용이죠. 자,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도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요. 우리가 부딪히는 수많은 문제들 속에는 예, 내가 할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하실 일까지 우리가 다 그냥 그야말로 싸잡아가지고 어, 염려를 하고 고민을 하고 하는 데서 수많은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할 일과 하나님이 하실 일을 구분하지 못하고 몽땅 다 자신이 하려고 하는 데서 문제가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이렇게 동그라미 종이 한 장 갖다 놓고 동그라미 가운데, 그 다음에 주변에 더 큰 원 하나 그리고 그래서 가운데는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해야 될 일, 요걸 적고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는 내가 할 수 없는 일, 요거를 적게 합니다. 네. 제가 상담을 할 때도 그래요. 뭐 남편과의 관계. 근데 남편은 여기 오지 않았어요. 남편이 와야 상담이 되는데 문제는 남편에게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것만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해결 방책이 없습니다. 그 남편은 상담하러 오질 않으니까. 그래서 항상 동그라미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없는 일. 네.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수 없는 일, 이거부터 정리를 해요. 그래서 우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상대방의 상처를 주더라도 상처를 덜 받는 방법들을 내가 일단 훈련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하나씩 훈련을 해야 되겠죠. 그러다 보면 할 수 있는 영역이 자꾸 넓혀지는 거예요. 근데 할 수 없는 영역을 갖다 놓고 자꾸 고민하고 자기가 하려고 어, 그러다 보면 문제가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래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잖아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분명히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그 일을 열심히 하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 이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역사해 주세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보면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잠언 십육 장 삼 절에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래, 맡기라, 맡기라, 맡기라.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맡겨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염려스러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할 수 없는 영역이 있죠. 이때 내가 할 수 없는 영역까지 내가 다 하려고 하면 고민만 더 커지는 거예요. 어떤 사업을 해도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농사를 지어도 마찬가지예요. 농사가, 농사하는 농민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어요. 농사꾼이 할 수 있는 일은 좋은 씨를 제때에 좋은 밭에다가 뿌리는 거죠. 그런데 할 수 없는 영역은 햇빛을 내리쬐는 것, 비가 제때에 와주는 것, 기후가 잘 맞아주는 것, 이런 거는 자기 농사꾼의 영역이 아니란 말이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영역과 할 수 없는 영역을 구별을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은 구체적으로 분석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내가 하고, 할 수 없는 영역은 하나님께 맡기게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이런 것을 잘 보여준 사람이 야곱이에요. 그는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대를 데리고 차, 아, 자기에게 찾아오고 있을 때 굉장히 큰 위협을 느끼고 있는 거죠. 이때 그는 자기 할 일을 찾아서 그 일을 바로 실행을 합니다. 두 떼로 나누고 형님에게 예물을 보내는데 한 번만 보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여러 단계로 나눠서 보내고, 자기는 맨 뒤에 서 있고, 이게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에요. 나머지 이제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그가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제 기도의 씨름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형의 마음을 움직여주고 좋은 관계로 만나게 해주는, 이거는 내 영, 제 영역이 아니에요. 하나님 이거 도와주세요. 그래가지고 씨름을 하죠. 그래서 결국은 그가 하나님과의 씨름, 기도의 싸움에서 이겼어요. 이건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에요. 마치 부모 자녀의 싸움과 같아요. 부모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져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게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긴 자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에 형이 마음이 변했어. 증오심이 사라지고 동생 오랜만에 만나는 동생 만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지적하시고 올바른 것을 가르치는 것은 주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런데 그걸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결과가 어떻게 될 건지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그것까지 염려하게 되면 올바른 것을 가르칠 수도 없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자세를 배워야 합니다. 이 땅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열심히 하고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잘 이루어지면 우리의 삶이 참 당당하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